와, 존나 세. 뭐야? 딜 뭐야? 구독? 좋아요 다가 좋아. 오! 오! 장갑이라도 먹었다, 씨. 연운 먹으면 안 돼! 달 눈치 싸움 한번 하고 싶은데, 이번 판. 아니, 선지자 좀 하고 싶은데 선지자 가게 아예 안 나와. 비에프 먹고 시작해야 되는데 애들 다 비에프 먹어. 그냥 삼 원짜리 연운 먹을까? 삼 원짜리 연운 먹고, 만약에 그 허리띠 먹으면은 모렐로 갖고 오는 거라 여기도 선지자다. 이러면은 선지자 겹치면은 피관리 잘한 놈이 나중 가면 이겨, 어차피. 증숨. 자, 아까 말했듯이 삼 대 장군 넣어주고.
눈도 깜짝 안 한다.
나도 탈론 모르가나 하나씩만 줘봐. 이번 판에 선지 좀 겹쳐서 좋을 것 같다. 여긴 큐삼. 아, 가렌 위치 미쳤고. 그렇지. 럭스궁 또랐고. 그렇지. 가렌 궁 돌면서 마법딜 감소하는데 이거 언제까지 떠있어? 니네 창단연수 마무리 쳐. 대가리? 갑자기 요술사 유행됐네. 메타 뭐야. 갑옷이 없는 게 좀 아쉽네. 곡궁 먹기 싫다. 약간 내가 꺾을 생각 해야겠다. 아, 근데 모렐로를 쌈나무로 가면 모렐로를 세팅 말고 주례가 없는데? 리롤 요술 새로 나온 거냐니까 누가 하길래 하는 중이네. 심레전드네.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네.
진영을 무너뜨려라!
소천사 빼놨어. 구인수 없어. 이길만해. 가자 제천대성! 긴고, 긴고아의 죄수. 마오카이 나왔어. 저 거꾸로 하니까 여기도 둘이고. 그것도 선지자가 세 명에서 왔다? 말이 안 되긴 해. 아니야, 차라리
여우를 따라오라고.
차라리 아래쪽 보로 꺾자. 꺾을 거면. 그게 맞다. 계속 생각해. 뇌가 굳는 순간 넌 죽는 거야, 오빠야. 여기 전장이야. 너 뇌 굳는 순간 죽어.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렐로는 세주아니 주면 돼.
진영을 무너뜨려라!
춤을 시작해볼까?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꺾자. 대가리! 아, 꺾었어. 일부러. 안 뜰 것 같아서. 나 아리 이성이 중요한데 요수사도 있고 해서 아, 이게 더 어려운 길일 수도 있어. 쉬운 길이 아니야 이게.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동선 여기 줘야 되고.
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
아, 씨벌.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불안감이 엄습해온다. 아리 이성이 뜰라나 모르겠어. 와, 누누한테 궁을 쓴다고? 진짜 레전드다 너는. 업하고 선봉 이거 선택받은 자 신비나 선봉대 찾아야 돼. 우리 까시오페아는 어디 있는 거야? 카시 하나 뽑자. 늦었어 모르가나. 이건 써야 되고. 아, 고민 좀 해보자. 이성봉만 쓰고 영혼한 쓰고 자연만. 와, 존나 세! 뭐야! 딜 뭐야! 아, 무대 말고 수호천사가 나. 하나만 있어도 돼. 꺾길 잘했어. 갑옷 카시 저거 쓸만해. 와, 이런 짜리 먹어야 돼? 이 많은 애들 중에? 슈발. 이거 이선봉에다가 사영혼으로 가야 되나 이러면?
여우를 따라오라고.
이렇게 갑시다. 궁 한번 빨리 써서 그냥 다 죽이자. 핵폭탄 딜로 다 죽입시다. 선봉대 두 마리만 쓰고 손도 있으니까 카시 뽑아서 쉔 대신 쓰자. 아리는 내가 잡고 있자. 궁 한번 이렇게 빨리 터뜨리는 게 더 세. 와, 존나 세. 뭐야! 차라리 블루가 낫다. 한 방에 다 잡네. 요술 입고 하니까. 미스, 미스, 미사코 이백 퍼센트라서 복원 터지면 그냥 끝나. 좋아, 좋아, 좋아!
가게.
다음에 티모 넣어주고 사영혼 주고. 아니, 사영혼 안 쓰고 싶은데 어쩔 수 없다. 카시가 빨리 떠서 이황원 맞춰줘야 좋거든?
나 물린다.
카시도 떴네.
늑대가 처단하지.
카시 주자.
이렇게 해야겠다. 포톤 때 무조건 궁이니까. 카시 궁 맞은 거 피해량에 아리 궁 날리면 뭐 다 죽으니까 이게 맞지. 대가리! 아리? 아니죠? 대가리? 맞죠? 세주 이성.
가서 뭉개버려!
업해서 아지르까지 넣어야겠다.
여우를 따라오라고!
잔나 말고 쉔을 쓸까? 그래, 얘 선지자 없으면 궁도 많이 못 쓰는데 구렙 가서 아지르까지 해서 여기 아예 원천 봉쇄 해놔야겠다. 흥선대원군 마냥 문 막아야겠어. 대가리! 어, 너무 시원해. <laughs> 대가리! <laughs> 존나 시원하네. 밑야까오! 아지르 딱 해서 이렇게 병사살 삭삭 해주면 좋긴 해, 내가 볼 때. 쫄지마 우크빠! 넌 핵폭탄 들고 있어. 너 히로시마 덱이야 지금. 오케이, 아리 안 맞았다. 잠깐만. 세주궁 좋아. 좋긴 했지만. 와, 이만 천? 아, 이천백? 궁 한 번 더! 대가리! 어, 모렐로 세주아니 주길 잘했다. 여기 선지자랑 맞짱 뜰 거니까 일단 구레까지 가자. 아리도 삼성각 봐주고. 난 개인적으로 구원. 아니면 가가합을 먹고 탈론을 좀 무력화시킬까? 만약에 여기가 모르가나 딜이 거의 없잖아? 사선봉으로 간다. 아싸리 신비 빼고. 신비 이거 이렇게 두 개만 쓰고. 그것도 선택지가 될 수도 있어. 일단 아지를 쓰고 사영혼 하면서 가봅시다. 일단 이렇게 선봉대 때리면은 오래 걸려 잡는데. 사선봉이면 더 안 줄 것 같아. 탈론이 문제다. 탈론이. 오케이, 평타로 잡았고 나이스. 사용이다 보니까 평타도 세. 빨라서. 그렇지. 그래서 아리만 잘 지키면 이길만해. 재밌구만. 어? 이게 아리지. 이게 아리의 맛이야. 여기 아리 지금 일성이죠? 요술사도 견제 때리면서 아리로 대가리 쳐버리기. 좋습니다. 아리 삼성각도 보면서 스리슬쩍 각 보고 있어. 어, 세주 이중궁 좋아. 사영원이랑 궁 존나 빨리 쓰긴 해. 공속 빨라서. 어, 나이스 복원 미쳤고. 이게 뽕맛이지. <laughs> 갱플이 여자로 변했네. 그시야 만 구천. 와, 이게 복원알이지. 아리 넌 감동이었어.
것도 없어.
생각해보니까 나 아직 이성 안 찍힌 게 엄청 많구나. 얘 여기선 엎치고 황제 소환해.
그림자로부터
이성작 좀 하자.
힘은
카시 여기다 걸게요. 아, 궁 쓰고 그렇지. 그렇지! 와, 어디 갔어, 아리! 와, 씨, 뽕막 싸보치네? <laughs> 아, 진짜 레전드네, 뽕막. 여기, 여기 에이아이 나 이기냐? 야, 근데 여기 죽으면은 모함 뜨는 거 아니야, 삼성? 가, 내가 봤을 때 카시를 밑으로 빼면 돼, 여기 상대할 때. 탈론 면상에다가 면상궁 한번 빨, 빨까주면 돼.
균형을 집행하겠다.
우주방어 뚫어봐, 한번! 뚫어봐라, 뚫어봐! 여기 오는 순간 지옥이야, 암살자들. 지옥으로 온 걸 환영한다. 아, 빈틈 잘 노렸네. 이형 그렇지, 세주아니한테 갖고, 씨씨 맞고, 소천사를, 소천사 빨리 빼야 된다. 소천사 빨리 뺐고. 우리 시간 많아서 워익 이거, 어, 잠깐만. 응? 워익이? 워익한테 궁 좀 써라! 아, 아리궁 한 번 더 안 들어갔어. 이거 치감 없거든? 잡을 수 있냐? 그렇지! 보여줘! 나이스. 킨드 치감 있구나. 아, 왜 아직 안 끝났어? 한 턴 더 떠. 모렐로 다. 계속 치감 다 붙여. 싫어요, 안 봐줄 거예요. 들어와! 아, 워황 얘 진짜. 야, 워익 왜 이렇게 세냐? 오케이! 한방 컷 냈고. 세면 뭐 할 건데? 한방인데. 세면 뭐 할 기가? 이래서 시간 많이 가면서 이게 바로 대과리 덱이었습니다. 한판 틈? 어, 뽕빠 제대로 봤네. 장갑 없어도 이기겠다. 오늘 성적 미쳤고 흐름 탔고 삼백사십칠 점.